안녕하세요. 하나금융그룹 골프단 소속 이승민 선수의 엄마인 박지애입니다. 그때 승민이가 너무 기쁘고 행복해했던 기억이 나고요. 하나금융그룹이라는 그 자체가 대단한 자부심이었고 든든한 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슬럼프라는 게 승민이한테도 한번 찾아온 적이 있었어요. 운동을 계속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결정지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었는데 어, 자기 끝까지 해보겠다고 하면서 그 삼 년이라는 그 힘든 시기를 잘 참아내줘서 진짜 대견해, 너무 잘 지내왔어라고 칭찬해주고 싶습니다. 승민이를 통해서 꿈도 가지시고 희망도 가지시게 됐다는 그런 소리 들을 때가 제일 정말 보람을 느끼고 하거든요. 앞으로 승민이가 계속 더 열심히 잘해줘서 좋은 본보기가 되고 가이드라인이 될 수 있는 사람으로서 계속 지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많은 돈, 뭐 많은 재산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저희 부부도 언젠가는 승민이 곁을 떠날 때가 올 텐데 그때가 저희도 아직까지 제일 걱정스럽고 어떻게 이제 헤쳐나가고 준비를 해나가야 되는지가 제일 큰 과제인 것 같습니다. 들어본 거는 같은데 제가 자세히는 잘 모르겠어요. 어, 그 되게 든든한 프로그램이 되겠는데요. 저도 나중에 한번 라운지에 방문해서 상담 한번 받아봤으면 좋겠습니다. 하나 더 넥스트 화이팅!
하나 더 넥스트 파이팅!